오케이, 존내 비벼, 존내 비벼, 존내 비벼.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왔다, 또 왔다, 나 또 왔다.
99까지, 99까지.
99%까지 계속 비벼. 비빔밥 메타 전주 비빔밥 비빔. 삐뿌 삐뿌. 아, 그러면 또 내가 11 챔 올라운더기 때문에 솜브라 한 보여도 보여.
네, 아, 뭐 저도 예, 뭐 모든 걸 다릅니다.
솜브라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정치당은 어떡하죠? 형님이 좀 커버 쳐주니까.
괜찮아. 내가 또 커버 쳐줄게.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지금 내 누군지 아무도 모른단 말이야.
예, 예, 팀보 가시죠.
팀보로 넘어갈게. Hi hi. 3딜 좋지. 요즘 3딜 메타기 때문에 나쁘지 않지.
예, 좋죠.
윈스턴 솜브라 돌진하고 또 멀리서 보라돌이가 이제 또 망원경 땡겨주면서 또 1kill 때려주고 우리
예, 네.
가면 갈수록 리액션 해주는 성의가 떨어지네.
로드호그 갈고리 끌어서.
후 물결표 속상하다.
아니야 겸디야. 아, 겸디야 리액션 해주는 그게 아니야. 게임 중에 와가지고 그랬어 내가 또.
좋다, 좋아.
아, 우리 겸디 1,000원 고맙다. 삐뿌 삐뿌 고마워 겸디야. 아까 거도 삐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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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고마워.
근데 위도우가 이거 좋나요?
아, 고맙다 겸디야.
오케이, 윈서님 저랑 갑시다.
겸디 고마워. <laughs> 아까 전에 게임 중이라니까. 아까 게임 중에 급박한 한타 중에 후원이 와버려서 그래.
한밤 한젖으로
이게 지금
갑시다.
파이팅!
파이팅! 해킹 해놨고.
아, 버스 한번 타보자.
아니, 형님 그런 말 하시면 안 되죠.
상대 라인 있고
형님이 타줘야죠.
내가 또 세계적인 크루저가 인정한 루시우기 때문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피! 아, 힐반다. 나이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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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 건졌어요.
Nice 좋고.
오케이, 위도우 뒤에서 부방 지원해라. 그렇지.
오케이, 내가 돌진 같이 들어가 줄게.
오, 돌진, 돌진! 돌진 쉐킹, 해킹, 해킹, 해킹!
나도 돌진 갔다.
로드님 잡아요.
잠깐만.
그렇지. 오케이, 우리가 훨씬
와, 내 어그로 끌다 죽었어. 네 마리 물고 죽었어 루시우.
루슈, 루슈 개피, 루슈 컷. 나이스.
나도 컷.
일단은 거점은 저희 겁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nice.
오케이. 돼지 새끼 뒤로 돕니다.
오키도키 오키도키. 야, 여기 다 보인다.
엄마!
얘네 개 많은데. 야, 오른쪽 위험하다 여기.
좋네, 좋네. 와, 형님들.
여기로 떨어질 것 같은데.
다 뒤집니다, 우리.
천천히
맥크리 개피. 오, shit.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MP 있으니까 천천히 합시다.
정면 돼지고기.
오케이!
정면에 돼지랑.
갑니다.
오케이, nice EMP. 오른쪽, 야, 거점 오른쪽 방 안에 아나랑 돼지고기. 아나 컷. 오, 나 샴페.
아이고. 형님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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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님들, 뭐 있으면 궁 다 쓰세요. 돼지 형님. 오, 맥크리.
잠깐만, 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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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났다. 어!
아니, 형님 똥 쌉니까?
아니, 지금 이거 내 저승에서 돌아왔어. 올라오자마자 갈고리가 기다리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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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진짜 어이없네.
똥 싼 줄 알았어요, 형님.
아니, 똥 싸는 거 진짜 아니야, 이거는.
아니, 소리가 뭐.
최선을 다할게. <laughs>
아, 저기 로드호그 거의 에버모어인데요.
아, 그러니까 나 올라오자마자 로드호그 때문에 바로 사후세계 갔거든. 우리 침착하게 다시 가자. 로드호그 뽕 받았다.
오, 일단 뺍시다. 디바님 뺍시다. 뺍시다, 뺍시다.
일단 맥크리 자를게.
예. 아이고. 다 됐어.
잠깐만, 아나랑 1+1으로 하네, 이 얍삽한 것들. 왼쪽 2층에, 왼쪽에 아나 맥크리.
디바이킹.
우리 조합이 탱커가 디바 형 혼자라서 거의.
EMP 있으니까. 예.
디바 형 없으면 힘들어, 지금.
자,
자, 디바 형 준비하고.
저 팀에 이제 좋아, 좋아.
왼쪽에 맥크리 아나. 아나 힐 밴 빠지고.
이거 루슈가 지금 저기
오른쪽에 돼지고기 있고. 루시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보시게. 보시게, 보시게.
비트 on, 비트 on.
오, 쉣! 오우!
오, 나이스. 아니네. 돌아간 줄 알았는데.
오, 쉣.
까비, 까비, 까비.
예.
기다려. 나 비트 있어, 어차피. 야, 디바 형, 디바 형 뒤로 빼.
예, 예. 저에게도 비트 있거든요.
디바 형 뒤로 빼. 안 돼, 디바 형.
오, 안 돼, 안 돼.
나이스.
오케이, 근데 한번 빼줘야 돼, 이건 내가 봤을 때.
난 죽지 않아. 난 죽지 않아.
겐지 궁이, 오, 필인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 겐지 컷. 겐지 용검 빠지고.
오케이, 이제 우리 맥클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돼지, 야, 상대 돼지고기 겁나 잘하네, 이거. 대린가?
와.
상대 돼지 혼자 다 하네, 이거.
뭐고, 이거.
왼쪽에 맥크리. 그렇지.
아!
리스폰 맞췄어.
조테스네!
야, 일단 들어가서 궁 써.
일단.
위도우 형 이거 벌레 있어가 무는데 거기서 그러고 있네.
트레 뒤에.
비트 써줄게, 죽지마.
삐라님 방에 가서 도네하고 와야 될 듯.
야야야야야야, 거점 비벼.
야봉 시청자는 옵니다.
나 거점 비볐어.
엉엉. 야봉 잘 좀 해봐.
끝나고 비볐어. 이거 지금 우리가 손이 안 풀려서 그래.
아, 형님, 이거 우리가 뭔가 좀 이 모래알 같네요, 전부 다. 예, 저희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전부 다.
좀. 그러니까 우리 둘이가 캐리해야 돼, 이거.
예.
아, 우리 겸디가 또 1,000원으로, 지금 방에서 돈의 정치질 하는데, 겸디야 내가 보여줄게.
아, 저도 근데 방금 좀 찌렸습니다. 약간 삐져나왔어요.
왜 세젤 루시운지. 1,000원 고마워.
아니, 이거 딜러 그 한 분이 좀 같이 좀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트레나 겐지 아니면 솔저라도 하다못해.
고마워.
이 뭐 나갈 수가 없어, 우리 나머지가.
이거 잠깐 자 보자. 우리 조합 보자. 이거 프로파일 검사 좀 해보자.
예, 그러니까 위도우가 자리를 잡아야 이게 딜이 나오는데 자리를 못 잡아요.
이 겐지 유저인데 위도우 형 왜 겐지 하지 차라리.
예, 은장이면은 이제 베테랑이신데,
돌진하면 좋을 것 같은데. 겐트로 가자. 겐트솜 가자 위도우 형.
예, 오버워치 할 만큼 하셨는데,
위도우 형 이거 고의 트롤은 아니지. 왜 말은 없어. 팀도 없나?
아, 좀 이깁시다.
화이팅.
아까 좀 달달하게 이겼는데, 그 싸움 빠졌습니다.
갈고리 빠지고 몸으로 뺐다 우리 디바가.
예.
디바 반피. 디바 필 나이스.
오, 디바 메카 찾았어요.
디바 메카 박살.
오케이, 그냥 아무나 해킹합니다, 이제.
돼지고기 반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지고기 반피.
형님들 이제 약간 스무스하게.
천천히. 오케이. 야, 이제 갈고리 쓸어 온다.
예, 여기서 우리가 죽으면 안 됩니다. 충분히 유리합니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갈고리 빠지고. 송하나 피반. 천천히 그 들어가면 그 위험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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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쉣! 뒤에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역행 빠지고.
트레이서 역행 빠졌어요. 트래킹, 아이고. 뺐다, 뺐다.
내가 트레는 이기거든 1대1로. 걱정 말고.
요, 우리 트레님 좋대.
송하나 반피. 이거 로봇 탔다 이거.
호그 해킹. 아, 못했다.
와, 아직도 살아있었네.
아,
거점 우리 거 아니야? 아, 못 먹었네.
예. 아, 호그인데, 이거 갈고리인데, 좆됐다.
호그 왼쪽.
아.
내 갈고리 피할게. 무빙으로. 벌레에서 필. 타임머신 빠지고. 뭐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약간 이거 엄청 유리한 건데 갑자기 게임이 이래 돼버리네.
야, 우리 위도우 이거 구경하고 있는데 줌 땡기고. 전망대 왔네 혼자.
EMP 있는데요. EMP. 오!
우리 또 CKD 어서 오고.
훅 빠졌어요. 호그 새끼, 오, 왼쪽에 숨어있다.
펄스 뺐어, 펄스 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벌써.
위도우한테 부착당해서 같이 죽었네.
예.
왜, 뭐야, 우리 정문 다 먹혔네. 잠깐만, 안 되겠다, 이거. 수면총 뺐다.
아, 이거 좀 에반데.
그렇지, 내가 겐지한테는 안 죽어도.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비트 on.
나이스. 잠시만요. 쟤네도 비트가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뽕 받았는데, 이 와중에.
엄마? 이거 씨, 그냥 대충 갑니다. 빨리, 빨리, 빨리. 루시부터, 루시부터. 루시, 루시, 루시 필, 루시 필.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쫓아가, 이속 켜줄게.
루시 컷. 오케이. 아이고, 통 하나 버렸네.
벌레 있어, 반피.
오케이.
벌레 필.
오케이. 그 다음, 돼지 새끼.
벌레 컷.
돼지 컷. 나이스. 그 다음, 겐지를 해킹을 합니다, 일단.
먹었다, 먹었다. 아, 안 돼! 비트 찍는데 죽었네. 야, 겐지 필. Nice.
오케이, 겐지 잡았습니다. 예.
Nice, nice.
와, 이 게임이 왜 이래 빡세노? 이거 완전 에이펙스입니까? 이거 왜 이래 빡세요?
아, 나쁘지 않아. 역전으로 가자, 우리.
예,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이번 판은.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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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오케이, 그렇지. 좋아. 좋아. 위도우 좋아.
지금 분위기 넘어왔어, 분위기 넘어왔어.
예, 망원경 아니었어요. 예, 한두 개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총이었습니다.
오른쪽에 벌레 있어. 오른쪽 위에.
오케이. 제가 봤을 때 트레이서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정문에 디바.
트레이서 위치 빡시게 브리핑하고.
야, 오른쪽 위에 디바 있다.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힐러 없다.
트레이서 좀. 얘래 새끼야, 임마.
정문에 맥크리.
트레이서 컷!
정문에 로드호그.
돼지 새끼.
정문에 세 마리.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돼지 새끼. 조심, 조심.
돼지 반피.
트레이서님 조심. 오우, shit. 오버 해킹.
와, 디바 살렸다.
오케이. 저 EMP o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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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오라 하세요. 오, 여기 죽으면 안 돼.
정면에 디바궁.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아무도 안 죽고.
자.
정면에 애들 들어온다. 돼지고기 왼쪽.
Let's get it on.
돼지고기 왼쪽. 돼지 반피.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돼지 반피. 돼지 반피. 돼지 필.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돼지 컷.
그 다음에.
정면에 디바. 디바 루시우.
오케이. 오우, 쉣.
맥크리까지. 정면에 세 마리. 맥크리 반피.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내 최전방에서 어그로 개 끌고 있어.
오, 쉣. 내꺼!
맥크리 반피. 윈스턴 나왔다.
트레이서, 트레이서.
정면에 석양. 우와, 석양 피했다.
나이스.
야, 비트 쓰고 들어온다.
우리 흐름이야. 우리 흐름이야. 아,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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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뭐야?
루슈.
어쩔 수 없다. 루시우 컷.
나이스. 윈스턴 조심하십시오, 형님들. 아.
아나필. 아나 컷.
하나 필. 그 다음 두 번째.
힐러 다 잘랐어. 그 다음 디바 자르게.
그 다음. 오, 디바 개피. 그 다음 윈스턴.
디바 필, 디바 컷. 윈스턴 개피.
윈스턴, 윈스턴. 그 다음.
송하나 개피. 벌레 있어. 안돼, 우리 살릴라 했는데.
오, shit. Nice. 트레이서 조심하세요, 트레이서.
벌레 있어 반피.
나이스.
오케이.
와.
그렇지.
트레이서를 따네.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컷. 오케이.
루슈, 루슈, 루슈. 루슈 컷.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와, 나 뽕 받고 힐러 두 마리 잘랐어.
흐름 넘어왔습니다.
뽕값 했다, 아나형. 그래도.
점수 1대 1.
할 수 있네 우리 팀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불가능이란 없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못했으면 던질래 했다고? 개구리한테 뽕 줘놓고 씨 못했으면 던지는 게 어디 있어요. 난이었으면 아무도 못했다 진짜.
이 새끼 적반하장 또 이 새끼가 마. <clears throat>
그래도 나를 믿어준 것도 내가 기대에 부응했으니까 나쁘지 않았어.
예. 역시 루시우도 이 에임이 좋아야 돼.
그렇지. 내 지금 힐 동이란 말이야. 우리 팀 3딜인데. 3딜인데 <laughs> 지금 딜동 딜동.
예, 형님 달달하시네요. 예.
뽕카베지 뭐.
제가 근데 은인데 이거 뭐죠? 이거 무슨 사단이죠?
치유랑 내 딜이랑 똑같아. 미안해 지금 내가 힐을 별로 못 넣었다.
아, 이거 장난 아니네요.
화이팅.
오케이. 아시죠?
어그로 끌어줄게. 우리 팀 어그로 담당.
오케이, 왼쪽에 해킹 해놓은 거 달달하게 해주시고.
우리 팀에 맞는 엔터테인먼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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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트레이서가 나를 안 무네. 와, 세 마리한테 물렸다. 하지만 살아남아버리기.
트레이스, 오, 뒤에 윈스턴 개피.
하이요.
트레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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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사.
트레 봐줄게. 위도우야, 트레 내가 봐줄게.
오, 쉣. 트레이사.
트레는 나를 못 이기지.
아, 까비 아깝소.
야, 아나 뒤에 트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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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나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이고 씨, 아나 봐줘야 되네.
와, 디바 해킹. 디바, 디바, 디바 개피.
나 거점 비비는 중.
와, 죽겠다. 튕겨내기 다 나온나봐.
뭐야, 뺏겼네.
와.
아깝다 이거.
야, 이거 우리 먼저 따는데 아깝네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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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예.
상대 벌레이서한테 우리 팀 위도우 아나가 따여서 그래.
Nice. 아!
내가 트레 잡아줄게. 아나 형. 아나를 지켜야겠다 내가.
EMP 일단 있습니다, 형님들.
내가 트레 카운터거든.
아, 내가 너무, 너무 딜로스가 있어.
우리 아나 형이 그 뭐야, 물리면은 딱 말해줘야 내가 지켜줄 수 있는데.
와, 위도우가 이거 참.
위도우 또 죽었어?
아이고. 가야 됩니다.
겐지 반피. 겐지도 이기겠다 내가. 상대 겐지 트레 내가 이길 수 있다 1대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 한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우리 야 너, 야 근데 혼자야 너.
갈까요? 트레이서, 트레이서 해킹, 트레이서 해킹, 제발.
아니네 맞네.
Oh, shit.
나도 비트 있다. 그냥 죽지마 우리 팀.
도와주렴.
마피트 마피트. 야 벌레 루시우 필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루시우, 루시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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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프리 힐 중. 잠깐만 뭐야.
Oh, shit. 아니, 그, 우리 포커싱이 좀.
와 용검 뽑네 이거 루시우한테. 에임으로 조지니까 씨 루시우한테 칼 뽑네 1대1에서.
와, 형님, 이거 위도우 말고 진짜 다른 거 안 될까요?
아, 저 형 바꿔주실 거야 형.
아니, 갖고도 이게 우리가 똥싸면 안 되는데.
보라돌이 형 바꿔주실 거야.
오케이. 일단 저기 루시우 제발, 제발.
나이스. 루시우 땄다. 나이스 손보라.
아니, 그, 5대6인데, 이거.
우리 다섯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이거.
예.
일단 내가 아나 물게. 아나 필.
아나 해킹, 아나 해킹.
그렇지 나이스. 디바 로보 피 반피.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거점 디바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계속.
천천히 천천히. 상대 힐 어디 갔어?
아, 아이고, 또 5대6 싸움 진다. 아,
슉슉슉.
예.
안돼.
아, 이게 근데 진짜로 그냥
까비 까비 까비. 이 위도우 형 겐지 하면 우리가 그냥 이긴다 진짜.
한만 바꿔주세요, 형님. 왜 그러세요, 진짜로.
아니 상대 트레이서한테 진짜 개 고생당하면서 이거.
아니, 계속 이거 5대6 싸움 만들어줘도 이거 계속 이거 킬이 안 나는데, 형님, 제발요.
그래 아깝다. 그렇지 좋았어.
예, 감사합니다, 형님.
나이스 몸보모 보여줘 몸보모.
아, 뭐 이래 갑시다. 뭐 이것도 나쁘지 않지.
요즘 아까보다 훨씬 좋지. 안정적이네 확실히.
아, 이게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이게 아, 형님, 왜 그러세요, 진짜로.
뭐 위도우 빼니까 왜 갑자기 한조가 등장해. 좋았어 나이스.
아, 제발, 아.
아 밀당하네 이 형들 픽으로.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오케이.
낙사각 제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이 새끼들 개조지고.
아 튕겨내기 빠지고.
Oh, shit.
정면 싸움 중.
트레스 해킹, 트레스 해킹, 트레스 해킹. 자살기.
죽었나? 나이스. 벌레 자살.
진짜 이거 익히면 됩니다, 형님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설계, 설계, 설계. 겐지 해킹.
윈선 개피, 원숭이 개피. 디바 자고.
오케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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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야 아나 물자 벌레 있어야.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인데. 와 진짜 필이었는데 아깝다.
컷. 다음 디바, 디바, 디바 해킹. 못했다.
그렇지 겐지 컷.
그 다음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왼쪽에 원숭이 있고 벌레 있어 있고 벌레 있어 타임머신 빠지고.
윈스턴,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됐다 이거 우리한테 우리 페이스다.
오케이.
벌레 반피, 디바 반피, 루시우 반피. 타임머신 빠지고 벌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누구 잔다. 겐지 자네.
까비 아깝소. 우리 돼지 지진다.
아나 반피. 갈고리 몸으로 빼고. 나이스. 돼지랑 맞교환했다 우리 루시우랑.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이스. 할만해요. EMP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형님들 약간 거점으로 넓게 싸웁시다. 에레이.
나 우리 돼지 배송 중.
아니 이거 왜 이래 또 따로 따로 있어 전부 다.
지금 돼지랑 루시우랑 가는 중. 너프 빠지고.
거점.
거점에다 그냥 비트 쓴다. 비트 써버려.
나이스 비트. 겐지 한 번 더 해킹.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뒤에 디바.
그 다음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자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여기서 나왔네.
저쪽에서 올라왔어요 디바. Go go go.
아나 보는 중.
이게 왜 끌려 이게.
자살해버려. 디바 안 죽었다.
돼지 새끼, 돼지 새끼 개피.
디바 메카필.
왼쪽 돼지. 낚시터, 낚시터, 낚시터.
나이스. 디바 자살.
낚시터. 저 돼지 밥 먹어요.
봤어 봤어 봤어.
국밥, 국밥, 국밥 드리겠다.
돼지 낙사.
예.
돼지 자살.
좋아, 좋아.
69% 상대 빵프로. 야야야 좀 누구야? 우리 팀 중환자. 나이스 벌레에서 살았다.
오.
죽지마 죽지마.
EMP 또 금방 돈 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이제.
상대 맥크리 나왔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섬광 빠졌다. 섬광 빠졌다. 디바, 디바 조심, 디바 조심, 디바 조심. EMP 거의 도니까 약간 크게 싸웁시다.
오케이. 비트 40%.
오, 씨.
솜브라 죽을 뻔했다. 야, 우리 돼지 잔다.
빼줄까? 궁 빼줄까? 궁 빼주자. 궁 한 빼주자. 궁 빼주자. 궁 다 뺐다. 비트 뺐다. 비트 뺐다. 절대 아쉬워할 필요 없어요, 님들아. 예. 비트에, 자폭에, 예. 너무 좋네.
뭐야.
다 뺐어, 다 뺐어.
아, 겐지가 안 왔으면 잡았는데 아깝다. 왼쪽 조심. 우리 돼지 죽어가는데.
오우, 씨. 오, 돼지.
야야, 아, 돼지 설정리 당했다.
아, 근데 이거 디바 그거라서.
상대 돼지 낙사. 아, 아니네. 안 죽었네.
디바 로드호그라서.
와, 기둥에서 살았네.
겐지 컷.
왼쪽에 돼지 있고 조심해라. 왼쪽에 돼지 디바.
예레이 새끼들아.
이거 가능성 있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형님들 들어오세요. 저팀 없어요.
거점 먹을까? 아, 우리 원숭이 죽는데.
디바이킹, 디바이킹, 디바이킹. 아, 다 지졌어.
내가 최정면인데.
와.
안 돼.
안 됐나? 아, 못 뺐나요?
까비, 까비, 까비.
아, 예. 아, 난 그냥 하나 잘랐길래. 좋다고 들어갔지.
우리도 잘려서 그래.
와, 근데 디바가 너무 사기다, 진짜.
그러니까 우리 몸보보 형이 봐줘야 돼.
디바 좀 어떻게 해주세요. 와.
같이 기다려, 기다려, 같이 가, 기다려. 형들 여기 입구에서 기다리자.
디바, 개사기, 개사기.
나 비트 이제 곧 오거든. 비트 95%. 우리 지수 어서 오고.
디바가 딜을 다 막네.
리그도 어서 오고. 오, 나이스. 야, 호그필. 호그컷 나이스.
나이스.
호그컷 나이스.
가자, 가자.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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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선방 필승, 선방 필승.
좋았어, 나이스 비트.
디바이킹, 디바이킹.
디바필, 디바 로보컷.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빠꿈 시간이야, 빠꿈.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반피.
상남자 아이가.
맥크리 컷.
디바, 야, 야, 벌레, 벌레, 벌레. 이거 핑 빠지.
저 뭐야, 루시오 반피. 루시필. 루시오 컷.
그렇지.
블레이필.
나이스.
일로 와라. 야, 오늘 바로 낙사시켜줄게.
돼지 새끼. 예. 돼지 새끼 어딨노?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돼지고기.
나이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거. 좋고요, 지금. 삐라니 맞아. 삐라니 맞아. 경상도 듀오입니다.
와, 이게 참, 진작에 그, 돼지 했으면은, 이, 좀, 이거를 좀, 예.
경상도 듀오. 지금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할 수 있어, 우리. 이길 수 있다, 형들.
돼지 하니까 저, 그냥 이기네.
돼지 나오니까 바로 이기네. 아, 맥크리 형도 아이디 보니까 원래 딜러 유저였네. 한번 보자. 아, 맞네. 아이콘부터 뼛속까지 맥크리였네. 하, 또 이렇게 맞춰주는 센스.
예.
야봉님 부산 살아요. 부산 살지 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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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아나 형이 있어서 우리 팀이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 아나 형.
그렇죠.
화이팅 화이팅. 아까 우리 이 판 이겼다.
저기 트레이서가 좀, 아, 진짜. 디바, 디바 조심하면서.
나이스. 야, 나이스. 루시오 끌었는데.
아, 매일 루시필! 루시 진짜 필! 나이스.
잠깐만.
하지만, 호그가 뒤에서 돈다!
상대 뭐지? 상대도 솜브라 나왔네.
호그, 호그, 호그 해킹, 호그 해킹, 호그 해킹.
솜브라 필. 상대 솜브라 필.
예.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트레이서 조심.
벌레이서 완피.
트레이서. 트레이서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아싸, 거점 우리 거.
와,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유, 잘못 던졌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디바 해킹 나이스.
방심하지마, 방심하지마, 방심하지마.
디바 메카 쳐놨어요.
나이스.
냅둬 냅둬 냅둬. 송하나 냅둬 송하나 냅둬 송하나 냅둬.
오케이, 안 잡았다, 안 잡았다.
예.
정면에 로드 온다.
우리 하나 하나.
정면에 로드.
예.
정면에 로드 하나.
잡아서 애들 너무 오거든.
호그 오른쪽 들어갔다.
나이스.
호그 오른쪽.
야 이제 막
호그 오른쪽 들어갔다.
이 새끼들 하나.
나이스. 애들 반피. 애들 개피 많다.
Oh shit. 오른쪽 오른쪽 로드호그 오른쪽 로드호그.
정면에 벌레. 오른쪽 호그.
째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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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shit.
조심해. 아이고, 우리 벌레 죽었다. 호그 반피인데 아깝다.
오케이 EMP 써요 EMP.
오케이. 디바 나오고. 정면에 디바. 오른쪽 호그 오는 거 조심하고.
예레이 새끼들아.
나이스. 어디 갔어, 아나? 가라, 피카츄!
하나 죽었어.
벌레 있어, 이 새끼 일로와!
위치 변환기.
벌레 있어 도망가게 놔두고. 거점 도와줄게. 벌레 필! 벌레 정면.
딱 붙였어. 딱 붙였어. 딱 붙였어. 빨리 달려요 님들아.
잠깐만, 어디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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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우리 팀 다 왔어 다 왔어.
벌레 있어, 이거 나 안 잡네.
우린 다 왔어. 비벼 비벼 비벼. 안 돼도 비벼.
아나 보는 중. 비탐 또 더 쓰고!
나이스. 아!
그렇지! 뭐야? 비트 썼는데.
<laughs>
해킹 당했네. 와, 타이밍 봐라, 손보라 타이밍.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아 괜찮아요. 우리의 목표는 비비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디바이킹.
듀오는 처음이야.
와 엄마 아프다.
예전에 우연히 같이 팀 된 적은 있어, 한번. 그냥 돌렸다가.
오케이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벼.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왔다, 또 왔다, 나 또 왔다.
99까지 99까지.
99%까지 계속 비벼. 비빔밥 메타, 전주 비빔밥, 비빔.
예.
뽕 받아, 디바 뽕 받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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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좋다. 돼지고기, 돼지고기 반피. 국밥 처먹고 돼지고기. 정면에 손보라. 손보라 돼지 정면.
오케이 아나컷.
손보라 오른쪽.
디바이킹 디바이킹.
벌레 있어.
오 뽕 good. 뽕 좋았어 뽕 좋았어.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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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고.
벌레 있어 봐주는 중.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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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내가 벌레 이서한테 절대 안 죽는다.
나이스.
이 새끼 내일 안 패네.
주방 트레 어이 새끼 가고 트레이서 가고.
포기했다. 벌레 컷, 벌레 컷. 상대 트랙 개 못한다.
끝났어 이 새끼들아.
그렇지, 나이스.
아 달달하고.
아, 좋았어.
예, 잘 비볐어.
아, 잘하네 우리 팀. 그래, 아나 잘했어. 아나요. 우리 팀 다 잘했네. 불타는 사람 우리 팀 에이스.
해킹!
우리 팀 에이 파치, 오, 파치 받은 사람도 에이스.
아 그러니까 돼지를 진작에 하지. 그 대도 안 하는 거 망원경 들고 그거 안 되죠. 잘했네.
손보라 그 사람 세계 1위잖아, 삐라님.
잘하네. 아 세계 1위란다.
세계 1위잖아, 맞지, 아이즈 형.
예, 그 사람 그 해요.
바스 세계 1위 알아? 아니 <laughs> 알겠어. 바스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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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바스 세계 1위 아니냐고요. 아이.
모르네. 아, 모르네 이거. 삐뿌 삐뿌.